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우리가 잘 아는 명탐정 셜록 홈즈, 그리고 요즘 가장 뜨거운 인공지능, 이 둘이 어떻게 우리 인간의 생각하는 방식이라는 하나의 고리로 쫙 연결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 흥미로운 연결고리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풀어가 보시죠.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셜록 홈즈는 왜 그냥 범인은 바로 당신이야! 하고 끝내지 않았을까요? 왜 굳이 왓슨 옆에 앉혀놓고 자기가 어떻게 그 결론까지 왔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그렇게 길게 설명했을까요? 그냥 똑똑한 척 하고 싶었던 걸까요? 사실 여기엔 아주 중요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이거였던 거죠. 홈즈한테 설명은요, 잘난 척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자기 생각을 검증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었던 셈이죠. 왜냐하면 머릿속에서는 완벽해 보였던 생각도 막상 입 밖으로 꺼내서 말로 풀어놓다 보면 어딘가 이상한 부분, 논리의 구멍이 보이거든요. 결국 설명이야말로 명확한 사고를 위한 최고의 전략이었던 겁니다.
네, 홈스가 본능적으로 사용했던 이 설명하기라는 방법이 사실은 얼마나 강력한 무기인지 첫 번째 파트 셜록의 비밀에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머릿속 생각이라는 게 처음부터 딱 정리돼 있진 않잖아요. 막 뒤죽박죽 엉켜 있을 때가 더 많죠. 그런데 이걸 누군가에게 설명하려고 하는 그 순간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 뇌가 무의식적으로 그 생각들을 순서대로 배열하고 원인과 결과를 따지기 시작하거든요. 바로 이 과정에서 이게 좀 이상한데? 하면서 스스로 오류를 찾아내고 고치게 되는 거죠. 마치 엉킨 실타래를 차근차근 풀어가는 것처럼요.
자, 이제 장면을 확 바꿔서 인공지능 AI의 세계로 가보겠습니다. 정말 놀랍게도 방금 우리가 얘기한 이 지극히 인간적인 원리가요, AI 분야에서 그야말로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바로 생각의 사슬, 영어로는 Chain of Thought, 줄여서 COT라고 부르는 기술인데요. 이게 뭐냐면요. 정말 간단해요. AI한테 정답이 뭐야? 하고 바로 묻는 대신에 자, 이 문제 어떻게 풀었는지 차근차근 단계별로 설명해봐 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딱 셜록 홈즈가 왓슨에게 설명하듯이 말이죠.
이 화면을 한번 보세요. 그 결과가 얼마나 극적으로 다른지 보여주는데요. 왼쪽처럼 그냥 답만 딱 내놓으라고 하면 AI가 엉뚱한 답을 내놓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그런데 오른쪽처럼 자, 생각의 과정을 보여줘 라고 하면 AI가 논리적인 단계를 하나하나 밟아가면서 정확한 답을 찾아냅니다. 정답지를 툭 던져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 풀이 과정을 쭉 쓰게 만드는 거죠.
이게 정말 대단한 발견이었던 게 뭐냐면요. 개발자들이 막 몇 달 동안 복잡한 코드를 뜯어고치거나 새로운 알고리즘을 만든 게 아니에요. 그냥 AI한테 질문하는 방식만 살짝 바꿨을 뿐인데 AI의 문제 해결 능력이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좋아진 겁니다. AI 연구의 패러다임을 바꾼 순간이었죠.
그런데 말이죠. 이 엄청난 AI 기술이 사실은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었습니다. 그 뿌리를 따라가 보면 아주 깊은 곳, 바로 우리 인간의 지혜와 맞닿아 있거든요. 세 번째 파트에서는 그 진짜 기원을 한번 추적해 보겠습니다.
아니, AI가 이 똑똑한 방법을 대체 어디서 배웠을까요? 수많은 데이터 속에서 우연히 찾아낸 걸까요? 아니에요. 놀랍게도 연구자들이 20세기의 가장 위대한 천재 교사 중 한 명의 학습법에서 영감을 얻어서 AI에게 가르쳐 준 겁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 리처드 파인만입니다. 이분은 늘 이렇게 말했어요. 진짜 안다는 건 내가 안다고 착각하는 것과 진짜로 아는 것을 구분하는 데서 시작된다고요. 그리고 스스로를 속이지 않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바로 남에게 설명해보는 것이라고 믿었죠.
이게 바로 그 유명한 파인만 학습법의 핵심입니다. 첫째, 아무리 복잡한 거라도 아주 잘게 쪼갠다. 둘째, 그 쪼갠 조각 하나하나를 마치 어린아이한테 가르쳐 주듯이 세상에서 가장 쉬운 말로 설명해 본다. 셋째, 그 설명을 직접 입으로 말하거나 글로 써보면서 논리가 막히거나 어색한 부분을 찾아낸다. 어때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맞습니다. AI의 생각의 사슬은 AI가 만들어낸 뭐 대단한 신기술이 아니었던 거죠. 오히려 우리 인간이 원래 가지고 있던 가장 강력한 학습법을 AI가 아주 성공적으로 따라한 겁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예요. 우리가 AI한테 뭘 새롭게 배우는 게 아니고요. AI라는 거울을 통해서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었지만 잊고 지냈던 생각을 설명하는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다시 깨닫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거울을 다시 우리 자신에게 비춰볼 시간입니다. AI가 이렇게나 체계적으로 잘 써먹고 있는 우리 인간 고유의 사고 습관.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다시 배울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AI는 지치지도 않고 감정에 휘둘리지도 않고 이 단계별로 생각하기를 정말 충실하게 수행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가요? 너무 바쁘다는 핑계로 혹은 그냥 직감에 의존해서 과정을 생략하고 결론으로 바로 건너뛰어버릴 때가 많지 않나요? 어쩌면 AI의 이런 성실함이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럼 이 강력한 도구를 우리 삶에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요? 뭐 거창한 게 아닙니다. 첫째, 가끔 한 발짝 물러서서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지? 하고 내 생각의 흐름을 관찰해보는 메타인지를 연습하는 거예요.
둘째, 어려운 문제 앞에서 바로 답부터 찾으려는 유혹을 참고 의식적으로 단계를 나누는 습관을 들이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인만이 말했듯 내가 이걸 진짜 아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옆에 있는 친구나 동료에게 명확하게 한번 설명해 보세요. 그게 최고의 시험지입니다.
모든 생각에는 길이 있습니다. 셜록 홈즈도 리처드 파인만도 그리고 이제는 AI까지. 모두가 자기 생각의 길을 의식적으로 드러냄으로써 더 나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그 생각의 사슬을 눈에 보이는 명확한 길로 만들고 계신가요?